감아야 되겠어요. 좀 헐거운 것 같아. 그리고 조금 더 겹쳐줘야 돼요. 뜯었다고 해서 거기서 하는 게 아니라 한 1, 2cm 좀 더 겹쳐줘서. 그래서 핀 꽂힌 거 보여요? 네, 꽂힌 거 보이죠? 그 다음부터 간격 잘 보고요. 대각은질 당연히 해야 되고, 두꺼울 수 있으니까 살살살. 제가 교생 실습 나갔을 때 학생들 앞에서는 아닌데 그때 담당하는 선생님이 있었는데요. 그 선생님 앞에서 수업하고 저도 학생 자리에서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두꺼운 원단 여러 겹을 자꾸 가위집을 <laughs> 만든다고 바느질을 하다가 그 가위집 원단이 너무 두꺼웠던 거예요. 그래서 그 바늘이 튕겨서 제 손가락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두꺼운 거 할 때 조금 천천히 해요. 좀 겁이 나요. 그래서 두꺼운 거 할 때는 좀 천천히, 정 안 되면 이렇게 손으로 <laughs> 해요. 아직까지도. 조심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. 전 그렇게 생각해요. <laughs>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이렇게 잘 하고요. 원래 위치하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도 겉에서 이쁜 게 최고. 겉에서 고치지 않은 것처럼 하는 게 제일 잘한 것. 벨트 고리가 휘지 않게, 기울어지지 않게. 지금 벨트고리 잘 안 쓰지만 남자 옷 같은 경우는 벨트고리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벨트고리를 튼튼하게 박아줘야 돼요. 그리고 다른 옷에도 실밥이 묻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정리하고요. 짜자잔! 짜자자잔 짠 짠 짠 짠 짠. 완성! 완성됐습니다. 잘했죠? 잘했죠? 4cm 고쳤습니다. 끝! 다음에 또 만나요. 저는 다림질하고 손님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고 내일 찾을 수 있게 할 거예요. 그러면 10,000원을 버는 거예요. 두 개를 했으니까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.